안녕하세요. 로또 박사 임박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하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약속해줘.
무더위가 한창입니다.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 로또 번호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924회 대비해서 923회차 26번 보너스볼 번호 한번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26번이 나온다면은 과연 어떤 수가 나는지 한번 살펴보니까요. 요런 숫자들이 나왔습니다. 끝자리 7번, 끝자리 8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920회차 당번이 26번이고 29번, 다음 회차 7번, 28번 같이 출연해 줬습니다. 904회차 26번이었고 그 다음에 차 27번, 38번 출연해 줬습니다. 8번 같이 나와줬고요. 97회차 26번이 당번이고 그 다음에 차 37번과 17번이 당번으로 출연해 줬습니다. 896회차 당번이 26번이고 그 다음에 차 7번, 38번과 함께 출연해 줬습니다. 895회차 당번이 26번이고 여기에서는 38번과 26번이 당번이 되었습니다. 892회차 당번이 26번이고 그 다음에 차 17번, 17, 18번 이렇게 같이 출연해 줬습니다. 889회차 당번이 26번이고 그 다음에 차 당번이 37번 출연한 모습. 881회차 당번이 26번이고 39번과 18번 이렇게 출연해 줬습니다. 876회차 당번이 26번이고 18번, 17번 이렇게 끝자리 출연해 줬습니다. 871회차 당번이 26번이고 38번과 29번이 이렇게 붙어서 출연해 줬습니다. 853회차 당번이 26번이고 그 다음에 차에는 끝자리 7번과 8번이 나오지 않았고 같은 회차에 동시에 출연해 줬습니다.
851회차 당번이 26번이고 17번과 28번 이렇게 출연해 줬습니다. 847회차 당번이 29번이고 38번과 39번 이렇게 출연해 줬습니다. 841차 38, 39 같이 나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도 26번 같은 경우에도 그 다음에 차 번호가 안 나올 수도 있다는 거.
Give me your, give me your, give me your.
지금까지는 뭐 계속 나왔지만 작년 올해는 보면은 그래도 계속 이렇게 출연해 줬어요. 하지만 뭐 올해 안 나왔으니까 뭐 나올 가능성도 있겠죠. 작년에 보시면은 이렇게 중간중간에 여기도 안 나왔었고, 뭐 보시면은 끝자리 7번과 8번대 숫자가 안 나오는 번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골든 번호는 어떤 번호를 해야 할 것인가? 최근 패턴 올해 작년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6번이 나온 다음에 끝자리 7번, 17번 이렇게 붙어서 나옵니다. 7번, 37, 17, 27 이렇게 골고루 출연하고 있습니다. 7번, 17번, 27번 보시면 922회차 때 17번, 27번 이렇게 출연해 줬습니다. 그렇다면 17번은 한번 나왔어요. 17번 제외하고 27번 골든 번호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7번, 26번에 17번, 27번과 17번이 좀 굉장히 출연할 가능성이 많아 보입니다. 17번 한번 나와줬죠. 그렇다면 17번 생략하고 27번만 골든 번호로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8번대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38번, 8번, 28번, 38번 이렇게 붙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28번 이렇게 출연해 줬죠. 여기서 보시면 18번이 출연해 줬습니다. 그래서 17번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안 나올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거 잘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17번과 18번은 제외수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끝자리 8번대는 역시나 28번이 유력할 수도 있겠지만 28번은 한번 써먹었어요. 그러니까 38번 골든 번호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39번 잘 참고해 주시고요. 39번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 39번, 여기도 39번, 여기도 39번, 여기도 39번, 여기도 39번 이렇게 중간중간에 붙어서 함께 나오니까 잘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도 39번이 군데군데 여기도 있죠. 여기도. 자, 얘는 실버 번호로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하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로또는 항상 즐기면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무 지나치게 많은 금액을 하다 보면 이것도 중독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작은 희망은 있지만 큰 성과를 바라는 마음으로 큰 꿈을 가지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언젠가 하다 보면은 로또가 되는 날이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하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만 뿅!
지랄하고 자빠졌네.